안녕하세요. 건강한 몸, 똑똑한 건강을 위한 채널 조요아 건강티비입니다. 소고기보다 단백질이 더 많은 음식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근육이 빠지고 기력이 떨어진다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근육과 단백질의 관계. 근육은 단순히 힘을 내는 기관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대사, 혈당 조절, 면역력까지 책임지는 핵심 기관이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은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그로 인해 당뇨, 고지혈증, 낙상, 치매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내지 일 점 오 그램의 단백질을 꾸준히 섭취하는 게 중요합니다. 단, 단백질은 단순히 고기 무게가 아니기 때문에 효율 좋은 식품을 잘 골라야 하겠죠? 단백식품 소개. 일. 황태먹태 건조 생선의 힘. 수분이 빠진 건조 생선은 단백질이 무려 육십 내지 칠십오 퍼센트. 소량만 먹어도 단백질 보충 효과가 크고 기력 회복에 좋은 아미노산까지 풍부하답니다. 팁: 술안주 말고 건강 간식으로 바꿔보세요. 이. 참치 통조림 간편한 고기 대체식품. 백 그램당 이십 그램 이상 단백질. 요리할 필요 없이 바로 먹을 수 있어 바쁜 현대인에게 딱입니다. 주의사항: 임산부 어린이는 수은 함량 확인 꼭. 그릭 요거트 아침 식사로 최고. 백 그램당 십삼 내지 십오 그램 단백질에 과일, 견과류와 먹으면 항산화, 포만감, 영양 균형까지 챙길 수 있어요. 파마산 치즈 치즈계의 고단백 강자. 백 그램당 약 삼십오 그램 단백질. 샐러드, 달걀찜, 수프 위에 솔솔 뿌려 먹기만 해도 단백질 up. 오징어 타우린까지 챙기자. 단백질은 기본 타우린이 많아 피로회복에도 good. 단, 가공 오징어는 나트륨 조심하세요. 단백질 섭취는 단순히 근육만을 위한 게 아닙니다. 전신 건강과 노후 삶의 질을 지키기 위한 핵심이죠. 고기만 고집하지 마시고 오늘 소개한 음식들을 일상 식단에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